오늘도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일찍 깨워주시고 말씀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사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저희들이 잘 배워서 참으로 마지막 때까지 저희들이 어떤 어려움이 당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오늘 한날의 생에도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투 삼 장 첫 번째 부분 영적 암흑 시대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불법의 사람이 나타남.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고 법을 바꾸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보낸 둘째 편지에서 법왕권의 확립을 초래한 큰 배도를 예언하였습니다. 그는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리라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숭배함을 받는 그 하나님 위에 자기를 높일 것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였죠. 그는 또한 계속하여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다고 형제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초창기에 이미 교회 안에 오류들이 몰래 들어와서 법왕권이 자라날 길이 준비되고 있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불법의 비밀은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비밀리에 그리고 조용히 그리고 나중에는 세력이 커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자 더욱 공공연하게 그의 기만적이요 참람된 일을 진척시켰습니다. 이교의 관습은 거의 드러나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양보와 순응주의적 정신은 교회가 이교 아래서 견뎌낸 맹렬한 박해로 말미암아 한동안 방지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박해가 그치고 그리스도교가 왕궁 안으로 들어가게 되자 교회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도들의 겸손한 단순성을 버리고 이교의 제사장이나 방백들의 교만과 허식들을 따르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율법을 사람의 이론과 유전으로 대체시켰습니다. 사 세기 초엽에 있었던 콘스탄티누스의 이름뿐인 개종은 큰 기쁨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세상이 의의 형식의 탈을 쓰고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타락이 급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교가 정복당한 듯하였으나 실상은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이교의 정신이 온 교회를 지배하였습니다. 이교의 교리, 의식, 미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많은 사람들의 예배와 신앙에 혼합되었습니다. 이러한 이교와 그리스도 교회 사이의 타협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높이리라고 예언된 죄악의 사람의 발전을 초래하였습니다. 이러한 거짓 교회의 거대한 조직은 사단의 능력의 걸작품, 곧 스스로 보좌에 앉아서 자기의 뜻대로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그의 노력의 기념탑입니다. 어, 사단이 처음에는 이 교회를 어, 핍박하면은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서 핍박했었죠. 그러나 핍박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요? 점점 믿는 자들이 더 늘어나자 이제 방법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타협하도록, 그래서 편안하게 신앙하도록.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다 거짓으로 이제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타협하려고 노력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시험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아들에게 나타나 천하만국과 그 영화를 보이면서 만일 암흑의 왕의 최상권만 인정해주면 그 모든 것을 그분에게 주겠노라고 제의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참람된 유혹자를 건책하시고 견책하시고 그를 쫓아버리셨습니다. 사단, 그러나 사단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시험을 제시하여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세상의 이익과 영예를 얻기 위하여 교회는 세상의 위대한 인물들의 찬성과 지지를 구하도록 인도되었으며 그렇게 함으로 그리스도를 거절한 후에는 사단의 대표인 로마교회의 감독에게 충성하도록 권유를 받았습니다. 암흑시대와 로마교. 법왕은 보편교회에 볼 수 있는 머리이며 세계 각처에 있는 감독들과 목사들에 대한 최상권을 부여받았다는 것은 로마교의 주로, 어, 주요 교리의 하나입니다. 여기 Universal Church라고 그러죠. 보편적인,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렇게 해서 그들이 믿는 모든 것을 그대로 수용해서 그냥 성경의 말씀이 토대가 아니라 교회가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인 그 모든 이교 종교의 모든 것이 짬뽕된 교회가 된 것입니다. 더욱이 법왕에게는 하나님의 직함이, 직함들이 주어진 바 되었습니다. 그는 주 하나님이신 법왕이라는 법왕이라고 불리워 오고 있으며 절대 무오의 존재로 선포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교황에게는 뭐가 없어요? 죄가 없다고 아예 교류한 거죠. 그는 전 인류의 숭배를 요구합니다. 사단이 시험의 광야에서 주장한 것과 똑같은 주장을 그는 오늘날도 로마교를 통하여 하고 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숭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교활한 원수의 유혹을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말씀하심으로 물리치셨듯이 이 같은 하늘을 두려워 무서워하지 않는 그 참람된 자를 대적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 가운데 어떤 사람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는 암시조차 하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다만 누구만 경배하라고 했어요? 하나님만. 이 세상의 전쟁, 선악간의 대쟁투는 결국 경배에 대한 문제예요. 하나님을 경배할 것이냐, 사단을 경배할 것이냐. 사단은 자기 스스로 경배하라고 하면 사람들이 안 하니까 어떻게 해요? 야, 네가 최고야. 네 뜻대로 해 하면서 우리 사람 각자를 높이면서 그 위에 뒤에 자기가 앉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왕의 최상권에 대한 교리는 성경의 교훈과 전적으로 배치됩니다. 법왕은 찬탈이 아니고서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지배할 권세를 가질 수 없습니다. 로마 교우들은 신도들에게 이단이라는 죄목을 씌우고 고집스럽게 참 교회에서 떠난 자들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런 비난은 오히려 그를 자신들에게 해당됩니다. 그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의 군기를 버리고 성도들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에서 떠난 자들입니다. 사단은 성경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의 기만을 간파하게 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권세에 대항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구주이신 주님조차도 사단의 공격을 물리치실 때에는 성경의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사단이 도전해 올 때마다 기록되었을 때라는 영원한 진리를 방패로 삼아 대응하셨습니다. 사단의 모든 암시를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말씀의 지혜와 능력으로 대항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이 사람들을 마음대로 지배하고 찬탈적인 법왕을, 법왕권을 세우려면 반드시 사람들을 성경에 대하여 무지하게 만들어야 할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높이는 동시에 유한한 사람의 위치를 나타내주는 것이므로 성경의 진리를 가리워 버리거나 없애버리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로마교는 이와 같은 논리를 채택하였습니다. 수백 년 동안 성경의 복음은 금지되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읽거나 집에 간직해 둘 수도 없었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이걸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잡아다 죽였습니다. 어, 절조 없는 신부들과 주교들이 그들의 진위가 모호한 주장들을 뒷받침하기 위하여 성경의 가르침을 해석하였습니다. 성경을 완전히 어, 자, 자신들의 교회에 맞게 교회를 세우도록 하는데 이렇게 해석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과학적인 것들을 다 무시하고, 그래서 과학자들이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뭐라 했어요? 뭘 주면 지구가 움직이고 태양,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움직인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를 이단이라고 얘기하고 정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 암흑기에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오히려 과학을 완전히 무시해서 이 교회야말로 어, 말씀에서 어, 과학에서 벗어난 것이라고 사람들이 여기도록 그렇게 완전히 성경의 진리를 엎어, 어, 덮어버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같이 하여 법왕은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교회와 국가를 지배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진 것으로 일반 사람들은 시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오류 탐지기인 성경이 제거되자 사단은 마음 놓고 활약하였습니다. 예언은 법왕권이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일의 실행은, 실행은 지체되지 않았습니다. 이교에서 개종한 사람들에게 우상숭배를 대신할 어떤 것을 마련해 주어 그들의 명목적인 그리스도교의 신앙을 받아들이는 일을 촉진시키기 위하여 성상과 우물, 유물 숭배가 그리스도인 예배에 점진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총회의 교령은 마침내 우상숭배의 제도를 확립시켰습니다. 로마교는 신성, 신성 모독적 사업을 완성하기 위하여 대담하게도 우상숭배를 금지한 하나님의 둘째 계명을 삭제하고 계명의 수효를 맞추기 위하여 열째 계명을 둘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십 계명 가운데 어떻게 했어요? 둘째 계명을 없애고 하나씩 내려와서 안식일 계명은 어떻게 해요? 안식일 대신에 주일을 섬기라고 얘기를 하고 열째 계명을 두 개로 나눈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담하게 성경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함으로 이 성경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나누었고 또 바꾸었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천주교가 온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얘기함으로써 완전히 오류를 범하기 시작했고, 그래하여 교회는 점점 암흑에 빠지기, 빠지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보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오류의 탄지기가 성경이라는 것을 네, 깊이 깨달았습니다.
예. 우리가 아, 성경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뭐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자꾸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했잖아요.
음.
등과 빛이 없으면 캄캄해지기 때문에 어디가 참길인지 알지 못하죠. 예, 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허원의 장로님, 허원의 장로님 음소거 해제해 주시고요. 허 장로님 음소거, 네.
예, 예, 예. 이제 우리 죄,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꼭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 읽고 또 성경대로 살겠다, 살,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네,
성경을 멀리하면 안 돼.
맞아요. 이 말씀. 그래서 이 종교 암흑기 시대에는 성경을 가진 사람들을 다 못 보게 했으니까 진짜 점점 점점 어두워진 거죠.
못 보겠어.
네. 이 마지막 때도 정말 이 영적 기갈이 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적 기갈이 오기 전에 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영식 집사님.
예, 어, 세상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매뉴얼대로 왜 안 했느냐. 그래서 책임 소재를 따지게 마련인데요. 어, 신앙의 매뉴얼이 성경인데 성경대로 안 하면은 주님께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또 어저께 어떤 어, 유튜브에서 어, 특전사의 그거 시뮬레이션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 내용에 보면은 전장의 공포도 특전사의 자부심을 이길 수 없었다. 그러니까 공포를 뚫고 이제 특전사가 활약하는 그 내용인데 아, 그걸 바꿔보면은 대환란의 공포도 남은 자손의 자부심을 이길 수 없었다. 아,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주님의 남은 자손이라는 그 자부심이 있고 성경의 매뉴얼대로 행동하면은 안전이 보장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에게 더하여 이, 이 마지막 시대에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 더 세세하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진짜 이 매뉴얼대로 우리가 따라가면은 아, 이런 핍박도, 아, 하나님께서 이런 핍박도 통해서 보호하실 것이고 어떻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더 큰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 장로님.
예, 그 당시에 이교의 간섭이 조금씩 조금씩 교회 안에 침투해 왔듯이 지금도 어, 어떤 뭐 스포츠라든지 뭐 음악이라든지 뭐 이런 관습들이 교회 안에 계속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교회를 잘 순수하게 보존할 것인지 좀 고민 좀 해보고 또 교회에서 또 하나님의 뜻대로 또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 우리가 전도할 때는 전도의 다양성, 사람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 특성에 그들의 필요에 맞게 이렇게 접근해야 하지만은 그 진리는 어, 어떻게 진리를 숨기면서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진리는 반드시 제시해줘야 되고 그 진리를 사랑으로 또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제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여기 첫 부분에 좀 읽은 거죠. 박해가 그치고 그리스도교가 왕궁 안으로 들어가게 되자 교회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도들의 겸손한 단순성을 버리고 이교의 제사장이나 방백들의 교만과 허식을 따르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율법을 사람의 이론과 유전으로 대체시켰다. 이제 타협이 점점 점점 핍박이 그치고 이제 타협하게 되자 사람들이 더 편하게, 사람이 편하면 편할수록 더 편해지길 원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이론과 유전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는 거 볼 수 있는데, 우리도 어, 신앙을 좀 하나님 뜻대로 하는지 아니면은 내가 편한 대로 또 사람의 이론을 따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어, 이 종교 역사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또 사단이 어떻게 이 교회 안에 역사여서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가렸는지 오늘 배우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혹 나의 안일함 때문에 진리를 조금씩 변화시키고 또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이 역사의 마지막 때에 우리의 길을 밝혀주실 거는 주님의 말씀뿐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에 제시된 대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즐겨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하늘까지 인도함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 주님의 말씀을 어, 파괴시키는 이때에 온전히 주님의 말씀대로 즐겨 순종하고 주님의 품성을 저희 안에 회복함으로 어, 사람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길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사랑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또 오늘도 함께 하시고 또 안식일을 예배하는 날이 오니 안식일을 잘 예배하는 가운데 주님의 안식에 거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는 안식일 예배일 되시길 기도합니다.